싫어.
이리온. 일 대일로 널 초대하겠다.
싫어.
왜 싫어?
싫어요. 싫어요.
아니 넌 좋아.
싫어.
아니 넌 좋아.
싫어요.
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잠깐만.
이거 옆에 그 뭐냐 체크 표시 옆에 버튼이 매우 맛있어 보여.
아니 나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너 없으면 너 죽는 거야.
<laughs> 나도 화장실 갈래.
어?
초대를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받을까.
삼 초 준다. 삼, 이, <laughs> 빨리 받아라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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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 타임 타임.
<laughs> 어?
잠깐만 멈춰 멈춰 와봐. 아니 잠깐만 잠깐만.
자꾸 시간을 끄는 걸까?
왜, 왜 삼 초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어? 내가 찾아갈까? 언제? 어?
너, 너 어디 사는데?
<laughs>
너 여기랑 존나 멀걸?
멀긴 머는데, 야 멀다고 해서 어차피 대한민국 땅덩어리 좁은 데에서 하루 안에는 가. 친구야, 어디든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마. 어?
아 빨리 다른 나라로 가든지 해야지.
어디가? 어? 지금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야?
빨리. 응, 응.
어? 어?
빨리 아메리카로 가든가 해야지.
어? 나 거기에 고모 사는데.
어머, 안전한 데가 없네.
<laughs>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언제, 언제나 널 갈 수 있어.
어머 미치.
자, 이리온.
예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, 어.
정확하고 우아하게.
<laughs>
자, 칼바람에서 디나이하는 법. <laughs>
씨발. 어 잠깐만 잘못했는데 잘못했는데 잘못했는데.
아니, 야, 나도 피 똑같아. 왜 그래?
포션이 있잖아요.
<laughs>
예라이씨.
벌써 정했어.
아, 너무 아프다.
저게?
<laughs> 한번 와봐, 한번 와봐.
공정한 플레이.
<laughs>
갈 것 같냐? 갈 것 같냐? 에이.
싸울 준비 됐나?
아야.
예라이. 아, 갈 것 같냐? 갈 것 같냐?
<laughs> 왜 안 와? 왜 안 와?
갈 것 같아 내가?
왜 안 와? 왜 안 와?
<laughs> 갈 것 같아? 절대 안 가지. 피 개딸피 개실피 때까지는 안 가지 절대로. 뭐야 피가 왜 찼지?
<laughs> 나에게도 heal pack이 있단다.
이런. 어씨. 에이.
부시에 있으면 안 맞아요.
에이 개 같은 거. 아니 잠깐만. 이걸 먹으면 아.
어요? <laughs>
<laughs> 이런.
아이, 적은 혼란스럽.
먹지 마! 먹지 말라고!
아, 너무 아프다.
이게? 역사적부터 이게 약이었다. 칼 던지기. 이씨.
도리
으아!
아니 왜 막아 그걸? 아 진짜 개 같다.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냐?
왜냐고?
진
바라볼 만한 상대. 여기 있는데 왜 오질 않니?
아니 카타 이 년 왜 안 맞냐 하니까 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 이지랄하고 있네.
<laughs>
<laughs> 야 이년아, 능력이 되는 게 아니야 안 되는 거지. 씹년아 안 맞잖아.
아, 또라이년 아니야 이거.
정했어.
아!
아니 왜 막냐고. <laughs> 그만 막아! 이거라도 막으면 난 뭐 해먹고 살라고.
어!
아, 아 싫어.
야! 안 돼! 아, 이게 안 죽어?
아우!
와, 이거 터트렸으면 잡은 건데.
어, 죽을 뻔. 왜 이래요 나한테?
왜 그러긴? 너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!
아, 싫어요, 싫어요. 이거 두 개를 먹을 수 없을까? 씨발 하나만 먹었네.
어!
아니.
어,
아, 내가 잘못했어. 어?
어,
어?
어림없는!
어! <laughs>
아! 나의 완벽한 계산이었다고!
하기 싫어. 또 왔으니까 나가는 게 어떨까?
치형, 방온했다, 뱅온.
씨발년.
아, 좋네.
씨발년. 날 구해, 날 구해주라고.
근데 보여준 거 좋은 거라니까.
알지? <laughs>
그럼요.
날 구해주라고.
친구는 가까이, 적은
나는 이제 엔터 슬러시 지읒 지읒을 할 수 있어.
어, 너 G키 빼버린다. <laughs>
마, 마, 많이 즐겨.
어, 고마워.
난 언제든지 끝낼 수 있어요. <laughs>
가 있으니까 이제 끝낼 수 있도록 허락해줄게.
나, 나, 나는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즐겨도 된다니까.
어, 그런가?
아, 그래? 아, 그러면 십 분 뒤에 서렌 쳐. <laughs>
아니야, 서렌 버튼 지금도 나와있는데?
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서렌 나올 때 실질적 서렌 법, 서렌 그건 이제 십 분 뒤에 떠. 아, 설마 칼바람에서 서렌 치겠어?
아니야, 지금도. 아니야, 지금도 떠있어.
게임에서.
애초에 이 피오라 카타, 피오라, 카타로 피오라를 어떻게 이길까요?
야, 나도 있어.
이런 그지 같은 거. 딜이 씨발 뭐.
아!
한 번만 살려주지 않으면.
알았어. 한번 개피로 어디 한번 발버둥 쳐봐.
<laughs> 이렇게 살아봤자 뭔 의미가 있냐.
아, 소리 들리니까 힐링이 된다.
십 년아. <laughs> 외면하지 말라고.
내가, 내가 지금 힐링을 위해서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니.
아,
외면하지 말라고 이 개년아. <laughs>
알지.
자, 이때 완벽하게 카타를 죽이는 방법. 제가 이제 죽고 오잖아요?
아,
그럼 전 템 사면서 가면서 길 걸어갈 수 있어요.
어, 보였다.
왜냐고? 능력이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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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제 이겼다.
야, 선체로 죽었어. <laughs>
아, 아, 우- 우리, 우리 형 지금.
개 같은 거. 와우.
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다!
와우, 야, 야무졌다. <laughs> 야, 일라궁 다 맞고 이주궁 다 맞고 야무졌다 이거.
전설.